뭐야, 다들 살면서 양발 깁스 안 해봤어요. 저 그거 하고 에버랜드 간.
저도 깁스하고 에버랜드 한번 가봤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 제가 초등학교
코로나
쳐서 놀리다가 저거 타면은
때 1년에 한 번씩 무조건 깁스를 했거든요. 6학년 때까지 6번의 깁스를 했어요. 계속 뭐 하고 놀다가 다치고 뭐 하다 다치고 계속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저거 타고 갔는데 사람들이 다 막 비켜주는데 표정이 좀 되게 갸륵하게 비켜줘요.
물리치료사 완전체 이상혁이었는데 엄청나네요.
나 다음 달에 푸는데 약간 영화 같은 그런 걸 생각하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래, 얼마나 놀고 싶었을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줄 서고 있으면은 다 비켜줘. 그래서 좀 기분이 좋지만 않았어. 뭔가 이상했어 느낌이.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잼민이들은 그냥 순수하잖아. 순수하다는 게 나쁠 때도 착할 때도 그 의도가 정말 딱 하나예요.
직구 어른 사이로 만나본 적 있으세요?
두 번, 세 번 막 수를 쓰지 않아. 더러운 막 술책을 걸어놓지 않아. 뭐 칭찬을 하더라도 어른들은 뭔가 의도가 있거든요. 순수하게 칭찬하는 경우도 있지만 의도가 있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잼민이들은 그냥 순수해.
4학년 1, 5학년 일기장에 붙인 잼민이도요.
예, 그것도 순수하죠. 그건 아닌가?
형 사인 없죠.
그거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한 거 아니란 말이야. 그냥 순수하게 진짜 선바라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 아니, 순수라는 게 착하고 나쁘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하나만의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썰썰 펑펑
레어 포켓몬 불쌍해서 싹 다 야생에 풀어줌 순수함 인정.
그러니까 그게 순수한 거죠. 진짜 그냥 <laughs> 순수한 거지. 물론 순수악이 또 무섭긴 한데 아무튼 순수하잖아요. 근데 한 6학년 정도부터 안 순수해지는 것 같아요. 빠른 애들은 4학년? 그때부터 이제 머리를 굴리기 시작해요.
후 그거 이런 대학
아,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사회가 이렇게 반응하는구나. 그럼 난 어떻게 행동할까라는 생각을 5, 6학년 때부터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중학생 때 생각하면 진심이 당신은 총만 아니고 놀이터 깨끗하고
아닌가? 더 나중인가? 잘 모르겠네. 나 생각해보면은 그런 거 생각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생한테 여친 아직도 사귀냐고 물어봤다가 발로까였는데.
솔직히 놀리려고 물어본 거잖아요. 어? 어른이 자기가 놀리려고 물어봐놓고 애가 막 그러면은 어른이 나빴지. 그 반응을 기대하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봤을 거 아니야. 예, 우리 잼민이 아직도 여친 있니? 막 이랬을 거 아니야, 그죠? 아니면 사실 헤어진 걸 이미 알고 있는데 그냥 순전히 놀리기 위해서 아직도 여친 있니? 너 잼순이랑 너 결혼한다더니 <laughs> 결혼할 거니? 뭐 예식장 알아놨니? 이러니까 발차기 날아오지.
를 좋아할까?
왜냐면 잼민이는 이제 배변 훈련을 뗀 시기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자기 전공 얘기하면은 좋다고 막 하루 종일 얘기하는 것처럼 잼민이들은 그게 자기 전공인 거죠.
세상에
내가 해야 되는 그 과제 중에 하나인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일이지. 그러니까 이제 흥미가 있을 수밖에 없죠. 놀라운 사실은 저는 그 책을 본 적이 없어요.
가지고 도망가 오신
저는 왜냐면 제가 극한의 샤이 보이여가지고 나 진짜 그런 거 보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나 진짜 그걸 본 적이 없어. 그리스 로마 신화는 봤어요. 근데 사춘기와 성은 도저히 못 보고 용기가 안 나. 왜냐면 그로시는 이게 뭐야? 약간 이렇게 되는데 사춘기와 성은 그게 아니잖아.
대로 아무에서
제목부터 야, 이거다. 네 여는 순간 네 행동에 책임을 져야 돼. 그로시는 속은 척 할 수 있어. 아, 나는 번개를 날리는 제우스가 보고 싶었는데 이게 뭐지? 이렇게 약간 내숭을 부릴 수가 있는데 사춘기와 성은 그게 안 돼서 저는 진짜 안 봤어요, 그 책을. 근데 도서관에서 그거 낡아 있는 건 많이 봤어요.
우산 없이 터에서 미끄럼틀 타도 순수로 쳐주시나요?
아니요. 일단 어른은 벌써 그런 걸 원하잖아. 나 순수하겠지? 약간 이런 생각이 은연중에 있잖아. 절대 진짜 순수하게 즐기고 못 나오고, 아, 나 다 컸는데 지금 30 먹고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타는 내 인생 레전드다 막 이러면서 혼자 막 평가하잖아. 애들은 그냥 논다고. 놀고 그거에 대해서 의미 부여도 안 해. 그냥 집에 와. 어른은 불가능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순수한 자들은 본인이 순수하다는 자각을 못해. 내가 순수한가? 라는 생각 드는 그제 그냥 거기서 끝났어. 김관이 감사합니다.
크크 잼민 박스 핵복 왜요?
어른이 잼민이의 영역 침입하는 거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잼민이들 지켜줘야 돼. 그래야 그 잼민이들이 커서 국민연금 내서 <laughs> 우리 노후를 보장해준단 말이에요. 잼민이도 화이팅!
벚꽃이 나오면 개 좋아하면서 뒤집어졌는데.
저도 그런 적 있었는데 중학교 1학년 때 첫 시험 끝나고 친구랑 같이 만화책 잔뜩 빌려가지고 그때 봤던 게 바람의 검심 1권부터 끝까지 다 빌려갔는데 재미없어서 다 못 보고 중간에 돌려줬어.
소방대 있는데 거기는 어린이집인가요?
집에 못 가져가. 만화책 한 번에 그렇게 많이 빌린 거 엄마한테 걸리면 혼나가지고.
어릴 땐 만화책방도 있었는데 비디오 가게도 이제 다 없어.
맞아, 비디오 가게. 거기다 진짜 그냥 용돈 다 썼는데 제 친구 중에 그거 꼭 연체시킨 애가 있었어요. 그 연체하는 친구들은 연체를 안 하고 약간 못 버티는 <laughs> 그런 게 있어. 무조건 연체를 해. 약간 뭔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그 지역을 지나갈 때 맨날 도망다녀. 막 그 연체료 막 한 700원 그거 밀린 거 걸릴까봐.
님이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변할 때인가요?
아, 그건 아니에요. 제 위에서 아마 바뀌었을 거예요.
Hello bonjour 你好 안녕. 이 노래 아세요?
Hello, bonjour, 你好, 안녕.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뭐야 어케 기억해요. 이러다 초등학교 교가도 기억하시겠네 키키키.
늘 푸른 강산 밑에 아담한 터전 기름진 넓은 들은 시원도 하다 대대로 조상들이.
선바님 잼민 시절 내 학교 가는 토요일.
그대 교가는 외우시면서 짬뽕송은 왜 못 외워요?
왜냐면 그 노래는 진짜 많이 불러가지고 매주 매주 매일 불러, 매일 매일 그 노래를 매일 시켰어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와, 끔찍하다. 저 교가 뮤비에도 나오고 이래가지고 딱 또 저희 학년 때 교가 뮤비 촬영한다고 막 카메라 찍고 그랬거든요.
초등학교 교과를 하면은 몰라서 그런지 초등학교 고등학교 국어 기억 안 나더라. 혹시 모르는 내용이요.
저 국어책 겁나 열심히 똘망똘망하게 읽는 모습의 아이의 뒷자리에 앉아있는 걸로 나와가지고 그거 교가 나올 때마다 뿌듯하게 불렀지. 자랑스럽게. 딱 배움의 보금자리쯤에 나 나와. 맨 뒷자리에 요만하게 나와. 요만하게.
가는 토요일에 병아리 할머니랑 솜사탕 아저씨 오는 건 모든 동네 국룰인가요?
그거 말고도 다양한 잡상인들이 초등학교 앞에 많이 와요.
사기 뭔가요? 물결표.
그 계산기 되는 시계 팔던 아저씨의 말솜씨가 아직도 진짜 막 현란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그거 완전 그냥 사기꾼이야. 초등학교 앞에 와가지고 애기들한테 그거 팔려고 그러고 있다는 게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그거 산 애들 진짜 부러웠어.
와 꿀맛사탕이.
그거 왜 안 사주려 했는지 그때는 우리 엄마 너무 나빴어 막 이랬는데 이제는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엄마가 저기서 파는 거는 금방 고장나니까 엄마 마트 가서 사줄게 하고 마트 가지 않았어.
근데 용산토는 강서구에 있고 강서토는
급식 당번이 되게 좋았는데 밥만 퍼주고 내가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는데 그때 이제 약간 그걸 배워. 민심이라는 걸 배워. 애들을 이제 극단적으로 적게 주고 나만 많이 퍼먹으면 진짜 비난을 면할 수가 없어요. 내가 가장 많이 먹으면서도 비난받지 않을 정도의 그 양을 조절하면서 세상을 배우는 거죠. 아, 이렇게 해야 이 모두의 행복이 증대를 시킬 수 있구나. 진짜 이제 좀 수완 좋은 애들은 급식실이랑 친해져요. 그래가지고 애들도 많이 주고 자기 먹을 때 되면 다 떨어졌다 급식실 가서 리필해와. 그러면 모두 많이 먹는 거야. 그러면 이제 막 인기 폭발. 와. 근데 급식 당번 했는데 급식 맛없는 거 나오면 진짜 개빡쳐. 보상 없는 노동. 그냥 일만 하는 거야. 받는 게 없어. 초등학교 때는 진짜 애들 막 <laughs> 화장실 갔다고 놀리고 이래가지고 집에 가서 해결하고 오고 이런 애들도 많았는데 뭐 애가 없어졌는데 좀 이따 오고 어디 갔다 왔어 말을 못해. 근데 꼭 똑똑한 애들이, 똑똑한 애들이라기보다는 지가 먼저 <laughs> 경험 그런 적이 있는 애들이 추리를 해. 야, 쟤 똥 싸러 간 거 아니야? 지가 신나가. 쟤는 본인은 완전 범죄. 본인은 안 걸렸어. 야, 쟤 똥 싸러 갔다 온 거 아니야? 맞네 맞네 맞네. 저도 고딩 때 튼 것 같아. 나도 중딩 때까지는 못했어. 아예 그냥 아예 안 마려. 왜냐면 아예 그냥 인식을 학교는 대변 보는 것이 아니다 라고 그냥 인식을 그냥 해놔가지고 학교 가서 마렵지가 않아. 그냥 나 자신과 스스로 약속을 했어. 똥은 학교에서 싸는 게 아니라고. 근데 가끔 이제 약간 배 아파서 곤란했던 기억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그때도 그냥 참았던 것 같아. 그때 진짜 왜 그랬을까? 왜 이렇게 똥을 못 싸게 그랬을까?
선바님도 초딩 때 시끄러우면
재미없어서 그런 거니까 미안하다고 해준 쌤 감동이었는데.
그렇게 말하면 이제 애들 다 자는데? 마포구에서 그렇게 말하면 야 이서 야야야야야 누구 자도 돼. 어? 야 수학 자도 돼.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안 졸린 애도 억지로 자게 되는데 그러면 큰일 나. 그렇게 얕보이면은 박살 나는 거예요. 저희 그 고등학교 때 영어 선생님 별명이 예수님이었거든요. 왜냐면 약간 성씨가 예씨기도 하고 또 진짜 그런 참교육 마인드를 가지고 계세요. 졸린 거는 교사 잘못이다. 그런 어떤 마인드 자체가 그때 당시 진짜 무슨 북두의 권처럼 <laughs> 애들 다 이렇게 막 패고 다니던 선생님들 사이에서 빛이었어. 예수님이고 선생님이 애들 때리는 거 진짜 안 좋다고 생각한다. 막 그런 말 말씀하시고 그랬는데 <laughs> 애들이 말 너무 안 들으니까 빡쳐가지고 <laughs> 때리더라고요. 와, 개쎄.
우리 학교는 17년 도까지 귀밑 단발 규정이라 바로 머리질 썼는데요.
우리 마포고는 그 학생 주임 선생님이 그 미용사 자격증을 땄어요. 왜냐면 본인이 바리깡 들고 일자로 그냥 슥 밀어요. 근데 그걸 누가 신고한 거야. 법으로 미용 그게 없는데 머리 건들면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미용사 자격증 따고 또 슥 밀고 다녀. 그냥 또라이들의 그 천국이에요. 그거 바리깡 들고 다니면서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애 있으면 그냥 가서 그냥 말도 안 해요. 그냥 슥 밀어. 그럼 다음날 그냥 빡빡이 깎고 와야지 뭐. 고속도로 난채로 다닐 거 아니면.
그분은 미친개 1, 2, 3 중에 몇 번이셨나요?
아, 그분 미친 게 아니에요. 그분 별명 없어. 심지어 그 정도로 미친 게 될 수 없어. 미친 게 되려면 <laughs> 미친 개급의 그 네임밸류를 가지려면은 그 딱 대면했을 때 느낌이 진짜 그 영화에서 막 최민식, 이경영 약간 그런 캐릭터 대면했을 때 그런 느낌이야.
넌 뭐냐? 약간 이렇게 시작해. 그 무슨 타짜 그런 거 보는 것 같아. 학교가 아니라 갑자기 느와르 그 영화같이. 그러면은 뭐 별거 안 했는데 개 무서워요. 그냥 이미 명성을 알고 있으니까 저 사람이 뭘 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교문에서 지각했을 때 한 번만 만났는데 그때 <laughs> 이제 와 진짜 미치겠다 이걸 느꼈어. 왜 지각을 했어? 아, 늦잠을 자가지고. 늦잠을 자도 되는 거니? 늦잠을 자려고 학교를 다니는 거니? 아니요. 근데 왜 잤어? 네?
선바님이랑
막 할 말이 없어. 말 안 하면 대답 안 할 거니? 지각도 하고 선생님도 무시하고 너 제정신이 있는 거니? 아니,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 예라고 할 수도 없는 그 질문들의 연속. 사람 미쳐 진짜. 그냥 때려줬으면 좋겠다 이 생각도 들었어. 아 진짜 근데 제 인생에 암흑기였어. 너무 충격 먹었어. 세상에 이런 장소가 있다는 게. 아 진짜 그거 같다니까? 원피스 3대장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대면하면은 위압감이 느껴져. 그냥 학생 대 선생으로서가 아니라 인간 대 인간으로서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들어. 막 겁나 무서워요. 2학년 3학년 때는 나쁘지 않았어요. 별거 없었어. 1학년 때 너무 <laughs> 스펙타클 해가지고 그냥 2, 3학년은 그냥 다녔지 뭐.
해병대 출신 쌤한테 당구 큐대로 맞고 실려간에 있었어요.
저희도 육사 출신 선생님 있었는데 그 선생님 별명은 솔저예요. 학교인데 별명이 솔저야. 선생님 특징은 수업 개재밌게 한 다음에 누구 자면은 고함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타자우를 질러. 오! 하면은 진짜 날아가. <laughs> 마포고 생활은 약간 무협지입니다. 애들이 날아가. 오! 이렇게 놀라가지고 진짜 그 만화에서 보던 주변에 이런 파가 봉 이렇게 생겨. 그래서 그런 선생님한테 걸리면은 애들이 꼭 한두 명씩 자퇴를 했어요. 그 솔저 쌤 반이 제 제일 친한 친구 반이었어가지고 <laughs> 설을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고3이었는데 걔는 이제 공부를 아예 안 하는 애야. 솔저 쌤 반은 반 방침이 그래. 그 학교를 1시간 일찍 와야 돼. 다른 애들보다. 그러니까 애들 8시 등교면은 그 반만 이제 7시. 집에 갈 때 무조건 또 1시간 늦게 가야 돼. 애들 10시까지 뭘 한다. 뭐 야자가 아닌가? 하여튼 뭐 하나 더 해. 뭐 그런 식이야. 그래서 그 공부 아예 안 하는 애가 가서 얘기를 했대요. 선생님 저는 공부 안 할 거라서 안 하면 안 되냐고 했느냐고 물어봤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걔가 자퇴를 했어. 무슨 대화가 오갔는지는 아무도 몰라. 아무튼 걔가 그걸 말한다고 간 것까지만 애들이 소식을 알고 그 후에 그 학생이 사라졌어, 학교에서.
그만두게 한다고요.
부모가 뭐라 안 했나요?
그게 또 저 <laughs> 1학년 때, 그러니까 약간 그런 분위기인 거죠. 우리 애 좀 때려서 사람 만들어주세요. 저 1학년 때 딱 입학했을 때 그 학부모 간담회 같은 거 하잖아요. 학부모가 이제 지켜보는 데서 처음에 인사하는 그런 자리가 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이제 우리 담임이 아니야 나는 누구고 뭐 이렇게 할 거고 너희들 이제 고등학교 됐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누가 핸드폰 울리는 소리가 났어. 그러니까 조용히 가서 걔를 그냥 그 자리에서 몽둥이 들고 때려. 그 뭐 손바닥 대 이게 아니라 그냥 때려. 그 부모님들 보는 앞에서. 그냥 거기서 선전포고 때리는 거야. 나 이런 사람이다. 막을 텐 막아봐라. 거기서 부모님들도 나서서 뭐라 하는 사람이 없었어.
학교쌤이었으면 캡틴 틴이셨을 듯. 삼 선생님 그 자체.
그럴 수 있었을까요? 저는 왠지 처음에 한 그러다가 어느 순간 흑화해가지고 애들 관심 신경 안 쓰는 그런 선생님 될 것 같은데 딴소리 많이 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애들이 또 그게 선생님 호불호가 있거든요.
를 그거
딴소리 많이 하는 쌤 좋아하는 애들이랑 공부 좀 했으면 좋겠는 애들이랑 있는데 저는 딴소리파.
선생님
선생님 딴소리만 했으면 좋겠어. 제발 공부 안 하고 <laughs> 딴소리만 했으면 좋겠어. 그게 재밌어. 공부하면은 들리지가 않아. 뭐라 하시는지 모르겠어. <laughs> 죄송한 말씀이지만 뭐라 하시는지 진짜 잘 모르겠어. 또 딴소리도 또 재미없는 딴소리 막 하면 좀 짜증나요. 저 고1 때 이제 국어쌤이 엄청 젊은 분이었는데 벌크업을 하신다고 맨날 자기 뭐 라면 몇 개 먹었고 계란 몇 개 먹었고 운동 몇 개 했고 이거 개노잼이야. 그리고 그런 쌤도 있었는데 매일 인터넷에서 한 줄씩 아재 개그 같은 거 뽑아와. 본인이 안 읽고 그리고 애 시켜. 야 오늘 17일이니까 한번 일어나서 이 개그 읽어. 애들 웃어야 돼. 듣고.
선생님 오늘은 뭐 하나요? 오늘 합체.
그러지? 첫사랑 교생 쌤 10년 만에 다시 보니까 강아저씨임. 그땐 원빈이었는데.
그거 약간 버프가 있는 거죠. 학교가 신기한 게 뭐냐면요, 학교 졸업한 지 오래되신 분들은 알 수도 있는데 학교 다닐 때 당시 인기 있었던 애들 뭔가 더 실제보다 더 멋있어 보여.
저는 5년생 단톡방도 정말 긍정이에요.
실제보다 더 뭔가 더 괜찮아 보여 훨씬. 나중에 막 사진 보면 어? 엄청 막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았는데 아닌가? 막 이런 생각 들어.
저는 고3 때 인물 없고 꼭 윗학년이나 아래학년엔 있음 키키으.
졸업하고 몇 년 만에 찾아갔는데 선생님 가방 초등학생.
그게 우리 학년에 왜 없냐면은 우리 학년에 대한 환상과 신비감이 없어서 그래요. 사실 다 비슷비슷해.
저희 때 탑산 친구들이
아래건 위고 진짜 막 연예인이 있어가지고 진짜 막 그런 거 아닌 이상 그냥 다 비슷비슷한데 그냥 어떤 그 신비감. 그리고 예를 들어 중학교에 처음 갔다 그러면 이제 다른 초등학교에서 온 애들이 엄청 뭔가 있어 보여. 야 쟤네 뭔가 막 멋있다 막 야 탑산 애들은 좀 어? 까리하다. 야 간지난다. 그런 거죠. 근데 웃긴 거는 또 마찬가지로 걔네도 <laughs> 우리를 또 그렇게 약간 보고 그런 게 있어. 아 그죠. 새내기 때 선배 버프도 신입생 입학해가지고 OT 때 이제 1학번 위 선배들이 철학과 오셨어요?
저랑 말 애가 기억이 나요.
아 여기가 우리 방이고요. 여기 앉아서 친구들이랑 쉬시면 돼요. 동기분들이랑 쉬시면 돼요. 할 때 와 씨, 개멋있다. <laughs> 나도 여기 있으면 저렇게 멋있는 어른이 될 수 있는 건가?
이게 인기 있던 애가 내 이름은
와 진짜 멋있다. 이게 대학생인가? 나한테 말 더 걸어줬으면 좋겠다. 한 1년 지나봐. 그냥 개한심해. 와 우리 학교 어떡하냐? 우리 선배들 맨날 야 우리 뭐 어떡하냐 이거? 어? 1학번이는 이제 한 2, 3년 지나면 그냥 친구지 뭐. 거기다 학생회까지 한다? 야 그냥 바뀌어요. 가치관이 바뀌어요. 열나 멋있어 그냥.
때 선배
일단 그냥 여유 있게 그냥 걷는 것부터 멋있어. 여유가 있네? 나는 지금 OT 처음 와가지고 대학교라는 거 처음 와가지고 하나하나가 막 불안하고 자신감 없고 그런데 저 선배는 와 숨도 잘 쉬고 와 걷기도 잘 걷고 너무 멋있다. 말도 안 되는 그 콩깍지가 팍 씌입니다. 너무 멋있죠.
선바님은 고딩 때나 대학생 때나 인기 많은 선배였었나요?
저요? 저는 고딩 때는 일단 인기가 있을 수가 없어요. 저는 정말 내 아래 1, 2학년 그 마포고 애들 진짜 그렇게 관심이 없을 수가 없어. 세상에서 제일 관심 없어. 그리고 마찬가지야. 그 1, 2학년 애들도 우리보다 한 살 형들 <laughs> 그렇게 관심 없을 수가 없어.
그냥 없었으면 좋겠어. 왜냐? 매점 붐비니까. 대학교 때는 저 이제 1, 2학번까지만 보고 군대 갔다 와서 쭉 아싸기를 걸었기 때문에, 근데 1, 2까지는 애들 밥도 사주고 좀 나름 친했어요.
딸내는 대학
아, 14, 아 맞아. 14년도에 갔었다. 새내기 그 뭐지? 가서 노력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현타 와서 아, 다시는 가지 말자. 그러고 그 다음부터 한 번도 안 갔어. 나랑 앉아있던 애들 걔네도 같은 생각이야.
학생회나
아, 왜 온 거야? <laughs> 그때 이후로 과생활 아예 접었죠. 중딩을 빼먹었네. 중딩 때 제일 재밌었는데. 중딩이 <laughs> 그때 세상에서 제일 웃겼는데. 저 완전 약간 개그 자부심 생겼을 시절. 그때 저 진짜 약간 웃겨가지고 애들이 다 개그맨 시험 보라 그랬어요.
왜 아싸였.
옆반에서 애들이 막 재밌는 얘기 해달라고 막 찾아오기도 했어. 그러면 또 해줬어. 그럼 웃겨주는 거 성공했어. 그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진짜 대단한 거야 그거. 웃겨달라고 해서 웃겨주는 거 진짜 미친 기량이에요. 말도 안 돼 그거. 보통 웃겨달라 그러면은 그거 거기서 웃길 방법이 없어 사실. 근데 그때 어떻게 해가지고 막 했어. 애들이 다 만족하고 돌아가. 아 진짜 웃기구나 막 이러고.
그때 했던 재밌는 얘기 저희한테도 해주세요.
그게 기억 안 나요.
근데 요즘은 코시국이라서 대학교 활동 못하는 건 좀 슬픔. GOT랑 대총 중총 다 바이바이 유유.
그러게요. 아, 너무 너무 근데 저 솔직히 너무 불쌍해요. 너무 슬퍼. 그 시절이 엄청 재밌었던 사람으로서.
지금 학교에 한 번도 안 가보고 2학년이 되었어요.
그거 못하잖아 그럼. 그거 1년 더 다녀가지고 개간지 나는 선배 그거 OT 때만 보여줄 수 있는 나의 그 필살 모습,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나의 모습, 인생에 한 번 있는 그 순간 그거 못
입니다. 안녕 안녕 유진.
학교가 눈물 흘림.
쓰잖아. 그게 또 너무 고학번이면 별로 안 멋있어요. 왜냐면 너무 고학번은 사실 신경을 안 써. 신입생들 온 거에 대해서 덜 감명 깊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일부러 멋있으려고 하지 않아요. 한 3학번 4학번 위로 올라가면은 그냥 그래. 그냥 거기 간 사람은 자기가 그 감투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간 거야.
학교에 군입대해서 대학 안 가고 때
1년 선배들은 멋이 잔뜩 들어가 있어. 옷도 제일 좋은 거 입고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멋있는 거 입고 와가지고 멋있는 척을 하기 때문에 그게 먹히는 거라고. 본인이 약간 나도 당했기 때문에 너도 한번 당해봐라 나의 멋진 모습.
길에 1년 다니고 불법 작품
그걸 못하니까 아 너무 너무 슬프다 진짜. 그리고 또 처음에 또 꼭 빌런들이 있거든요. 1년 선배 중에서도 그 본인의 멋에 너무 취해가지고 그만 본인이 <laughs> 무슨 인소 주인공인 것처럼 그런 빌런들이 또 있거든요. 그런 거 이제 맞대응하는 그런 또 추억도 있는 건데 온라인에선 그렇게 하기 힘들지.
새내기 때 선배랑
슬슬 눈이 정말 아픈걸? 1시 반이잖아. 뭐야? 시간 뭐임? 아니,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왜 이렇게 아픈가 했네. 아, 인생 잼민 시절부터 쭉 올라오니까 야 시간이. 이거 그럼 내가 몇 판을 한 거야 도대체?
했는데
아, 직딩까지 가야 되나요? 근데 제가 직장생활 안 해가지고.
님들 중수업이나 화상 채팅할 때 빡치는 일 있으면 얼굴은 웃으면서 화면 밖으로 법규하고 있으면.
<laughs> 너무 잼민이 같다. 그거 좀 귀여운데요? 이러고 있는다는 거 아니야, 그죠? 이 법규는 안 보이게. 네, 네, 교수님. 과제 꼭 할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사과 끄고 더 떠들다.